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내용을 잘 헤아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3장에서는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이 세례 요한이 등장하는 내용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항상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로서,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듯이 나는 예수님의 신을 들기에도 합당하지 않은 자라라는 고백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죠. 이러한 고백 때문에 겸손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겸손한, 정말 주의 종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비춰주는 그러한 예비적인 역할로서 겸손한 자에 대한 내용으로 이 말씀을 상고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우리의 신앙 가운데 도움이 되겠습니다만 사실상 마태복음 3장은 이 내용이 펼쳐지게 되는 이 맥락과 3장이 가지고 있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늘 제가 다 중요하다고 <laughs> 얘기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1장이 어떻게 펼쳐지냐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에 대한 족보로 시작하거든요. 그러므로 구약에서부터 아브라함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다윗에 이르기까지 이 유대 민족의 이스라엘의 역사에 그동안의 계보에 줄곧 이어진 계보를 잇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단 말이죠. 그럼 1장부터 시작하는 모든 내용이 과연 예수님은 누구란 말인가에 대해 초점이 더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3장도 세례 요한에 대한 겸손함쯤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도대체 누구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등장하고 있는가가 사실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1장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어떠한 연결 가운데 등장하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일러주죠. 그러면서 뭐라고 그 다음에 얘기가 나오냐면 족보가 끝난 다음에 사실상 요셉과 마리아의 혈통 속에 나신 이가 아니라 마리아의 몸속에서 잉태되었지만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거든요. 즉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계보를 잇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다. 근데 단순히 인간의 계보를 잇는 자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자다. 즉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자다라는 관점에서 1장의 말미가 끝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장에서 동방박사가 등장하거든요. 이스라엘 내부에서 2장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저기 먼 나라 이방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즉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등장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서 담아낼 수 없는 위로부터 내려온 자, 그리고 이 땅의 유대 민족이 아니라 이방 민족에서부터 찾아온 자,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거든요. 이게 1장, 2장의 맥락입니다. 유대 전통의 계보 속에 하늘로부터 성령으로 잉태된 자가 이 유대 땅이 아닌 이방 땅에서부터 유대인의 왕을 찾아오게 하는 맥락 가운데 도대체 예수란 존재가 어떠한 존재란 말인가? 이스라엘의 역사의 계보를 잇는 존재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존재고 이 땅의 유대 이스라엘의 역사만이 아니라 이방 땅에서부터 경배하러 오는 자, 그게 예수이며 오늘 3장에서 세례 요한을 통해 도대체 예수란 어떠한 자인가를 더 부각시키는 맥락입니다. 이러한 맥락 가운데 오늘 본문을 헤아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이 전파하는 내용을 통해서 그리고 세례 요한의 정체성을 통해서 예수님이란 존재가 어떤 분인지를 더욱더 부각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을 좀 들여다보죠. 3장 1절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이 그때란 얘기는 시기를 특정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앞에 부분이 잉태하였다가 출산을 하고 헤롯이 2살 밑에 아이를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모의 때문에 애굽으로 피신하게 되고 애굽에서 다시 나사렛이란 지역으로 옮기게 된단 말이죠. 이것도 다 의미가 있는 내용인데 애굽에서부터 불러 모은 것에 대한 말씀에 대한 적용은 출애굽을 연상시키거든요. 출애굽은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시키는 것에 대한 맥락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애굽에서부터 다시 나사렛으로 왔다라는 것은 우리의 죄로 인해서 묶였던 우리의 종살이 가운데에서 우리를 해방하는 자로서, 모세보다 더 뛰어난 자로서, 히브리서의 고백을 보면 모세보다 더 뛰어난 자로서 우리를 구원한 구원자에 대한 맥락 속에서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 가운데 그때가 등장하는 건 최소한 25년이나 30년 정도가 지난 시기입니다.
아기 때에서 3장의 장성한 때로 확 넘어간단 말이죠. 이 시간적 간격이 있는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의미 있는 내용인데요. 어린 시절의 아기에서부터 몇십 년이 지나간 이 상황 가운데 세례 요한이 등장해서 하는 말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즉 이 천국에 대한 내용은 회개에 대한 내용과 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 천국은 과연 무엇인가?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은 과연 무엇인가를 들여다보게 될 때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이 그토록 고대하던 순간과 나라에 대한 회복에 대한 소망이 담겨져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드러내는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가 그치게 되고 신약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약 400년의 기간이 있습니다. 이 400년의 기간을 신약과 구약의 중간기라고 합니다. 중간기 400년 동안에 선지자가 등장하지 않거든요. 즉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자가 끊겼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침묵기라고도 한단 말이죠. 이러한 침묵, 즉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선지자가 없었던, 그래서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이 침묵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하게 되는데, 선지자의 말씀으로 등장하게 되는데 그것이 세례 요한인 것이고, 그 선지자의 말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도래했는데 이것은 회개와 연관지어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죄에 대한 뉘우침, 나아가서 단지 죄에 대한 후회뿐만이 아니라 뉘우침뿐만이 아니라 삶의 전반적인 돌이킴을 가지고 오는 나의 마음과 생각의 전환에 대한 측면에서 회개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죠. 단지 죄에 대한 뉘우침뿐만이 아닙니다. 자기가 죄를 저지른 것에 대한 후회뿐만이 아닙니다. 내 삶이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그 돌이킴을 목적으로 한 나의 생각과 마음의 전환으로서 회개를 선포하고 있고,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랑 뗄 수 없다라는 것을 세례 요한이 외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외치는 걸까요? 3절입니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이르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게 이사야 40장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이사야에서 39장까지의 내용과 40장부터 이사야서가 펼쳐지는 내용이 확연히 다릅니다.
그동안에는 수많은 이스라엘의 역사의 무너짐, 죄를 통한 멸망에 대한 선고, 이 속에서 더 이상 희망이 없을 것이 39장부터 쭉 이어지다가 40장부터 하나님께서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는 것으로 시작하거든요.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리고 등장하는 말씀이 이사야 이 말씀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게 이사야 40장 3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이사야 40장 3절 4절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5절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이게 얼마나 대단한 소리냐면요, 이미 무너지고 회파된, 그래서 광야가 되는 모든 상황 가운데 희망이 없고 더 이상 건설될 수 없는 절망의 모든 순간 가운데에서 어떠한 소리가 들려오는데, 그것도 광야에서 들려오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라는 것이 들려오는데 이 모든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랍니다. 골짜기란 얘기는 우리의 모든 우울, 우리의 절망, 우리의 실패, 하나님 앞에서의 눈물을 적시게 되는 고통의 현실, 이 모든 것이 돋우어지는 걸 얘기하거든요. 높은 산과 언덕마다 평탄하게 되라는 것도 우리에 대한 자고함, 내 의에 대한 교만에 대한 높은 자리를 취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울 틈을 주지 않는 우리의 오만한 내용에 대한 모든 삶을 다시 한번 깎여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르지 않는 길을 다시 한번 평탄하게 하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즉 예수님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골짜기가 생긴 것이나 자고함으로 높아진 것이나 우리의 마음속에 고르지 않는 모든 것들을 골라내서 평탄하게 하라. 이것이 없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맞이할 수 없을 것이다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는 이 모든 것이 결국 우리에겐 회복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져오는 동시에 이렇게 골짜기가 높아진 산이 고르지 않은 삶들이 평탄하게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맞이할 수 없다는 두 가지의 메시지가 등장하거든요. 보다 쉬운 말로 이렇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나라는 구원에 대한 맥락만이 아니라 심판에 대한 맥락이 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구원과 심판이 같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마냥 우리에게 복된 소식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것으로도 등장하거든요. 그러니 회개가 빠질 수 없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파여진 골짜기와 높아진 언덕과 고르지 않은 땅에 대한 왜곡이, 뒤틀림이, 하나님 앞에서의 변질됨이 올바르게 하나님 앞에 전환되는 회개의 삶 없이는 우리는 심판받을 것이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단지 소망만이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실현 때문에 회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돌아가서 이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사야의 말씀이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선언되는 것은 이사야에서부터 약속된 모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연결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동시에 4절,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요한에 대한 모습을 우리에게 일부러 알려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모습은 마치 엘리야를 연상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1장 8절에 보면 엘리야의 모습을 연상하는데 털옷을 입는 자로서 우리에게 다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선지자의 모습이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어떠한 일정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지금 그 모습을 띠고 오거든요. 그럼 이 내용은 무엇이냐면 지금 세례자 요한은 단지 신약의 흐름 가운데 본인의 개인으로서 우리에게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의 말씀을 가져오고 엘리야의 모습으로 등장하면서 내가 곧 소개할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단지 이 땅 가운데 출현하는 분이 아니라 이사야의 모든 말씀을 성취할, 엘리야가 선고할 그 모든 언약의 내용을 성취할 자로서 우리에게 다가온다. 이것을 일러주기 위해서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는 것이며 엘리야의 모습을 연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중요한 점이거든요. 이 세례 요한의 겸손함이 아니라 세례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내 뒤에 오시는 이를 어떤 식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단지 신약의 시대 가운데에서 출현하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의 모든 예언의 말씀을 가지고 엘리야의 모든 예언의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성취하는 자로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례자 요한이 말라기서 4장 마지막에 가면 선지자 엘리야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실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말라기와 엘리야의 시대는 엄청난 간극이 있거든요. 근데 말라기 시대 때 엘리야를 언급하면서 엘리야의 모습을 띤 세례자 요한을 우리에게 등장시키고 있는 겁니다. 모든 구약에 대한 예언의 내용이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등장할 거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새벽에 조금 어렵게 설명된 것 같아서 좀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와 보시죠. 5절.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이러니까 이 내용이 이해가 됩니다. 세례자 요한은 단순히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만 전파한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더 많은 내용도 얘기하고 있었습니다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5절에 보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나오거든요. 마치 사도행전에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로 전파되는 것처럼 세례자 요한의 회개에 대한 외침이, 천국에 가까이 왔다는 것에 대한 외침이 온 사방으로 하여금 동요하게 한 겁니다. 그만큼 영향력이 막대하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고대하던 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본인들이 절망하고 우울하고 나라를 빼앗긴 아픔 가운데 더 이상 회복될 것 같지 않는 그 모든 절규 속에서 그들이 고대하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언급이 회개와 함께 우리에게 전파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기에서 다 이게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마치 요나가 니느웨 심판의 메시지를 잠깐 전했을 뿐인 게 뒤집어진 역사처럼 말이죠. 6절입니다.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이 죄에 대한 자복이 있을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나라는 단지 구원만이 아니라 심판의 요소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맞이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전환과 돌이킴 없이는 하나님의 구원을 누릴 수가 없는 것을 알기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는 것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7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러한 맥락이 나오는 이유는 여전히 회개하는 삶 없이 그것을 구경하러 오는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회개의 메시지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에 대한 이 세례 요한의 뭔가 선지자 이사야와 엘리야의 흐름 가운데 우리가 경솔하게 여길 수 없는 무게감으로 다가오고 있는 이 현실 앞에 죄를 자복하고 엎드리는데, 이 죄에 대한 자복이 아니라 그것을 구경하러 온 무리가 있으니 그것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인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일갈하냐면요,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약간 이해하기가 힘든 문장인데요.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사탄의 편에 선 자들에 대한 거친 표현입니다. 단순히 쌍소리에 대한 욕이 아니라 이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너네들은 사탄의 계열 가운데, 왜냐하면 뱀이라는 용어 자체가 사탄이라는 거 비유적으로 사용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탄의 영역 가운데 그들의 편에 선 자식들아 라고 얘기하면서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여기서는 두 가지의 강조점에 따라 내용이 다르게 읽혀질 수 있는데요. 누가에 대한 표현에 초점을 맞추는 것과 너희를 이란 곳에 대한 표현에 초점을 맞추는 것에 따라 약간의 내용이 강조점이 달라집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요, 누가에 대해서 먼저 초점을 맞추면 너네들에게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고 한 사람이 도대체 누구란 말이더냐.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의 말이더냐, 아니면 너네들이 좋아서 삼은 리더의 말이더냐, 이겁니다. 누가 너희에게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고 하더냐, 그 사람은 정말로 바른 선지자의 외침이 맞더냐, 이것을 되묻는 것이고요. 너희들이라는 표현의 강조를 주면 너네들이 회개하지 않는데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를 일갈하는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말해서 하나님의 선지자의 외침이 아니고선 내 상태가 하나님 앞에서의 돌이킴으로 있지 않는 이상 임박한 진노는 피할 수 없거든요. 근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하나님의 선지자와 상관없이 자기의 상태와 상관없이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다라는 자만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 자만심의 이유는 뭐냐면 8절 9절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자기에 대한 안심에, 어떻게 보면 평안에, 자기는 구원받을 것이라는 것에 대한 확인을 하나님에 대한 은혜와 자비에 기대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대기보다는 아브라함의 혈통 속에 있는 것으로 안심을 삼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회개할 필요가 없지요. 난 이미 아브라함의 자손이거든요. 나는 하나님 앞에 돌이킬 필요가 없는 것이 이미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나는 복을 받는 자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너네들의 그 상태로서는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없다. 그것은 독사의 자식들이라 라고 일갈하고 있는 겁니다. 회개 없이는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와 자비의 베푸심 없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 내가 기도한다고 우리 자녀가 믿지도 않는데 구원받을 수 없다. 내가 그동안 이 교회 호산나 교회를 지켜왔고 봉사해왔고 헌신해왔고 직분을 감당해왔다는 것에 대한 나의 삶의 내용으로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것으로 만족하고 안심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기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엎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자기의 삶을 내용으로, 자기의 혈통을 내용으로 삼으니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나는 안전한 테두리 안에 있는 것으로 착각해 왔습니다. 그러니 일갈하는 것이죠. 독사의 자식들아, 너네가 감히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로 얘기를 합니다. 10절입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너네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있지 않으니 도끼가 나무를 찍을 이 심판의 위기 가운데 너희들이 놓여있다. 11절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게 두 가지 표현이거든요. 마태복음에서는 신을 들기도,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신발끈을 풀기도, 이 종에 대한 역할도 감당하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회개를 선포할 뿐, 정말로 성령과 불, 이 성령과 불을 언급하는 이유는 성령의 세례와 불의 세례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은 곧 거룩과 정결이거든요. 불 또한 거룩과 정결에 대한 표현이기 때문에 양 표현을 들어서 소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죄를 씻어주고 우리를 정결하고 거룩하게 할 이 모든 능력은 내 뒤에 오시는 예수님께 있다. 나는 그러한 예수님 앞에 나아오게 하기 위해서 준비하게 하는 회개를 전파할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12절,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네, 조금 길었는데 정리하죠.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구원과 심판을 함께 내포하는 내용으로 던져지고 있습니다. 심판의 내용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죄에 대한 회개 없이, 돌이킴 없이, 하나님 편에 서는 삶 없이, 하나님을 찾는 삶 없이 내 어떠한 삶의 내용을 가지고 만족하며 안전한 테두리를 삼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 엎드려야 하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다는 것은 우리가 과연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바라보고 있는가를 점검하게 하는 것이며, 그러기에 회개가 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던져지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이 등장하는 것은 이러한 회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맞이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왜 세례 요한이 이사야의 말씀을 가지고 엘리야의 모습을 띠고 이 땅에 왔는지, 왜 자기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할 뿐인지를 내 뒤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과 심판에 대한 모든 내용을 가지고 등장하실 진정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그 앞에 어떻게 서야 하는지를 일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죠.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 가운데 왔고, 이러한 내용은 장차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의 삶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재림을 준비한다는 것은 철저히 우리의 삶에 대한 돌이킴 가운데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있는가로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시기는 마치 세례 요한이 회개를 전파하듯 우리의 삶을 회개하며 철저히 하나님께 기대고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와 긍휼을 바라보면서 그날을 준비하는 삶과 연결되어 있을 것입니다. 세월이 갈수록 신앙의 연수가 늘어날수록 오로지 여러분의 삶의 흔적과 성숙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와 긍휼을 더 기댈 수 있는, 그분을 더 의지할 수 있는, 그분을 더 찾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을 찾으며 오늘도 하나님께 기대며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느 순간 삶이 변화하지 않고 성숙하지 않아서 우리의 신앙의 갈등이 오기도 하는데 하나님께 받아들여짐은 내 삶의 성숙함과 내 봉사의 헌신도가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비뿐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예수님께 더 기대어 예수님을 찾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쫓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